안녕하십니까. 경기스포츠클럽빌리지 유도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도복을 입지 않았는데요. 그 오늘은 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매치기 기술의 그 보조 운동을 설명을 좀 드리고자 이렇게 도복을 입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그 뭐 유도복 입지 않으셔도 되고 뭐 바지만 이렇게 입고 운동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그 허리 후리기랑 허벅다리에 대한 보조 운동인데요. 요 허벅다리와 허리 후리기의 보조 운동에서는 많은 동작들이 있는데, 그 뭐 업어치기 같은 경우는 발 동작에 고무줄 당기기도 있고, 뭐 허리 기술, 허리 허벅다리 걸기, 그리고 또는 허리 후리기에서 고무줄로 당기는 그 운동도 있는데, 오늘은 그 혼자서 벽을 잡고 예, 허리 후리기도 다리를 차올리는 동작이고 허벅다리로 상대를 차올리는 동작이다 보니까 요 그 차올리는 힘과 스피드를 키우기 위해서 하는 동작들을 해볼 건데, 하다 보면 여러분들 허벅지에 좀 통증이 올 수도 있고 좀 무리가 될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스트레칭 많이 하시고 연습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하려는 허리 후리기와 허벅다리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같이 따라해보고 그 어떻게 연습하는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은 오늘 그 시범을 보여줄 저희 제자를 모셨고요. 그리고 오늘은 벽 잡고 하는 것도 있고 혼자서 스스로 하는 동작도 있는데, 어렵지는 않지만 의외로 중심을 좀 잡아줘야 되는 동작이기도 하니까 천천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그 벽 잡고 하는 동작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벽 잡고 허벅다리 허리 후리기를 차올리는 연습인데요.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이렇게 벽면이 있으면 우선 벽면을 잡고 차는 연습을 할 건데요. 우선 편안하게 이렇게 쓰시면 벽을 이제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이 벽을 잡아주시고 왼손으로 같이 잡아주신 상태에서 우선 스텝을 하시게 되면 오른발이 하나 공간에 두고, 근데 벽에 있다 보니까 벽을 반대로 차 올릴 수가 없으니까 옆으로 찹니다. 옆으로 차기 때문에 하나, 그리고 스텝 둘, 둘. 자, 둘 떼어주시고 여기서 들어갔을 때 무게중심을 낮춰 무릎 구부려 주시고, 여기서 중요한 건 뒤꿈치를 최대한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신 상태에서 고개를 돌리면서 다리를 차 올리는데 천천히 차면서 쭉 찼을 때 허리가 숙여서 매트를 짚어주고 이 손은 편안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찰 때도 여기서 중요한 건 골반이 이렇게 발목이 열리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해서 차 올리게끔 다시 내려오고 제자리, 다시 천천히 하나, 둘, 셋. 자, 다시 바로. 자, 차 올릴 때 아까 뒤꿈치를 붙이라는 이유는 뜨게 되면 마지막에 차 올릴 때 근육의 가동 범위를 다 쓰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뒤꿈치를 붙여주게 되면 차 올리고 나서 마지막에 끝까지 찰 때는 한 번 더 찰 수 있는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요 차이를 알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차시다 보면 차 올리는 다리 반대쪽 다리 버텨, 이게 버텨주는 다리가 허벅지가 되게 강한 자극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통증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스트레칭 충분히 해주시고 하시고 나서도 몸을 많이 풀으셔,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는 동작을 천천히 하는 동작 세 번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오른손 위에 잡아주시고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자, 바로. 자, 요렇게 연습을 하시면 조금씩 그 적응이 될 거고 차 올리는 느낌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 허리 올리기나 허벅다리를 찰 때 하고 나서 차면 이렇게 차시는 분들이 있어요. 골반이 열린 상태로 차시는 분들이 있는데 연습을 할 때도 그거를 교정하기 위해서 벽을 잡고 찰 때도 골반이 돌릴 때 발, 바닥에 날을 세워서 엉덩이 부분으로 날을 세워서 차주신다고 하면 지금 골반이 열리지 않고 발 날의 힘까지 최대한 찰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차주시는 게 가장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도 그래서 찍어주시고 차 올릴 때 다리를 완전 딱 날을 세워서 찬다고 생각하시면 옆면으로 보여드리면 옆면이기 때문에 하나, 둘, 여기서 날을 세워서 자기가 보고 그대로 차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한번 해보고 그 차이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날을 잡아서 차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할 때도 천천히 하나, 둘 들어가고 했을 때 여기서 차 올리기 위해서 날을 세워서 쭉. 근데 지금 그 차 올리는 게 동작이 했을 때 더 크게 앞으로 해서 그래서 여기서 차 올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다시. 그리고 연습을 할 때도 찍고 들어갈 때 뒤에 걸 많이 가까이 붙이게 되면 도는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찍고 공간 많이 연습을, 동작을 크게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연습하실 때 친구분들이랑 같이 하시거나 다른 관원분들이랑 같이 연습을 하실 때 한다고 해서 옆에 있으면 다리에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시게 되면 항상 뒤에 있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하게 되면 다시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연속 동작으로 한 세 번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하나, 둘, 셋. 그렇죠. 아, 좋아요. 다시 동작 더 크게. 그렇죠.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벽을 잡고 하는 동작도 있고, 이번에는 파트너를 잡고 하는 동작인데, 자, 상대방이 다리를 넓혀준 상태에서 이제 허벅다리 연습을 하는 겁니다. 허벅다리 할 때 상대를 맺히지 않고 상대 무게를 이제 다리 힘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인데, 뭐 이렇게 틀어 잡아 주셔도 되고 아니면 틀어 잡아 주셔도 되고, 근데 보통 초보자분들은 웬만하면 이렇게 잡으시죠. 잡고 연습, 여기서 가볍게 잡으셔서 공간 써주고 해주고, 여기서 잡아주시고 다리도 쭉. 자, 다시 하게 되면 하나, 둘 하고 쭉. 다시 천천히 하나, 둘 하고 다리 찰 때도, 근데 여기서 연습을 하실 때 중요한 건 종아리 부분으로 차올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상대방 급소 부분, 낭심에 맞을 수 있기 때문에 허벅지가 허벅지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차주셔야 훨씬 더 정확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깊숙이 연습할 때도 깊숙이 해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최대한 안에 넣어서 차올린다고 생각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상대를 차올리는 느낌을 충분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세 번 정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허리를 잡아주셔도 여기서 하게 되면 넘어갈 수 있는데 잡아주셔야 되고, 여기서 쭉 이런 식으로, 또는 손을 잡고 깊게 잡아서 쭉 다시 나와주시고 하나, 둘, 날 세워주시는 거 연습하시고 천천히 셋, 다시 나오고 하나, 둘, 셋. 자, 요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좋은데요. 무게중심이 들리는 동작들이 하는 것 들어보면 상대방이 그때 어떻게 당기고 어떻게 걸기를 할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요렇게 벽을 잡고 하는 동작, 그리고 사람을 잡고 맺히지 않고 차올리는 동작들을 해봤는데요. 우선은 연습을 하실 때 그냥 천천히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정확한 자세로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지금은 오른쪽만 보여드렸지만 벽을 잡고 하실 때는 여기서 보시게 되면 오른쪽도 하지만 반대쪽도 하나, 둘 해주시고 차올리는 연습들을 해보시면 좌우 근육의 밸런스를 좀 맞춰주실 수 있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기술을 잘하고 하는 것도 좋지만 기술은 단련할수록 여러분들이 필요한 동작들을 단련하면 단련할수록 그 기술의 강도는 세지기 때문에 충분한 연습들을 해보시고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 차올리기로 연습한다든지 혼자서 뭐 유도관에 가지 못하거나 또는 장소가 부족해서 못하시게 되면 벽을 잡고 이렇게 연습을 해보셔도 되고, 때로는 매일 익히기 하는 동작보다는 이렇게 파트너와 같이 동작으로 차올리는 동작들을 연습을 해보시면 좋은데, 하시다 보면 뒤에 햄스트링 근육이 파열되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운동 끝나고 난 후에도 폼 롤러라든지 아니면 스트레칭 그리고 마사지 등을 해주시는 게 나중에 그 햄스트링 부상당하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시다 보면 차올리는 힘이 세지는 걸 느껴질 수 있는데 너무 무리하신다기보다는 부드럽게 차올리고 너무 강한 힘보다는 조금 유연성으로 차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연습들 많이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그 밭다리 올리기에 대한 보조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